레이저 태그 배틀 게임 3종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이저 태그 배틀 게임 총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레이저 게임 경기장에 가지 않아도 자신만의 레이저 태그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장난감 세트예요. 최신 디자인과 멋진 빛과 소리로 총을 맞을 때 조끼가 진동하며 더욱 쫄깃한 전투를 경험할 수 있어요. 어두운 곳에서 플레이하는 것이 더욱 즐거운 이 제품은 6세 이상 어린이들을 위한 안전한 소재로 만들어졌답니다. 배터리만 준비하면 즉시 플레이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재미있는 레이저 태그 배틀 게임 총 세트로 친구들과 함께 최고의 전투를 즐겨보세요. 어린이 레이저 태그건 세트 전기 적외선 전투 게임 장난감 총. 이 제품은 레이저 게임 경기장에 가지 않아도 언제 어디서나 플레이할 수 있는 장난감 세트예요. 최대 4팀의 전투를 지원하고 총을 맞을 때 대지가 진동하여 더욱 즐거운 경쟁을 선사해요. 최대 20m의 촬영 범위로 제한 없이 전투를 즐길 수 있답니다. ABS 소재로 안전하게 제작되었고 연령 범위는 6세 이상이에요. 배터리는 각 배지당 3개의 AAA, 각 건당 2개의 AAA가 필요해요. 선물 상자로 포장되어 있어 선물로도 좋을 거예요. 어린이들과 친구들과 함께 팀을 이루어 최고의 전투를 즐겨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이저 태그 배틀 게임 장난감 총 세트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어린이와 성인 모두에게 끝없는 즐거움을 선사해주는데요. 완벽한 깜빡이는 조명과 생생한 음향 효과, 그리고 촉각 진동까지. 레이저 태그건 4개로 이루어진 이 세트는 무독성 ABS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안전하고 견고해요. 멀티플레이어 게임과 4가지 촬영 모드로 다양한 게임을 즐길 수 있고 안전을 위해 안전 적외선 신호를 사용하여 눈 손상 걱정 없이 즐길 수 있어요. 또한 최대 100피트 범위의 레이저 태그 전투를 위해 설계된 이 제품은 세련된 디자인과 내구성 있는 소재로 어린이와 성인 모두에게 인기가 많답니다. 포함된 전술 마스크와 안전 안경으로 더욱 즐거운 경험을 할 수 있어요. 어린이의 생일 선물로나 가족과 친구들과 함께하는 파티에도 딱인 제품이죠. 지금 레이저 태그 배틀 게임 장난감 총 세트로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세요.